아이고, 이뻐라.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귀여워. 자, 이쪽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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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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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그래, 그래, 그래. 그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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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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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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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응, 응. 잠깐만. 자, 여기. 자, 찍자, 찍어, 찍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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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뻐라.
이리 와. 아, 이게 아주 어려가지고 겁이 많은가 봐.
못 걸어요. 자.
이리 와.
예, 이분은 경북 대구에서 오신 김진광님입니다. 김진광 씨. 이분이 참 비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제가 안전하게 오시라 그래갖고 이렇게 무사히 잘 오셨어요. 오늘 이제 이분이 오셔갖고 그래, 황구 수컷을 이렇게 분양해 드렸습니다. 우리 김진광님, 제가 이렇게 분양한 데 대해서 소감 한마디만 말씀해 주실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대구에서 온 김진광입니다. 소백자연님께서 이 강아지를 한 마리 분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잘 한번 키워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이분은 대전에서 오셨어요. 대전에서. 예, 이현정님, 대전에서 참 이렇게 비 오는데도 조심해서 잘 오셨어요. 이분이 저 블랙탄 요 암컷을 꼭 갖고 싶다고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토요일 날 이렇게 오시는 분 한해서 일단 선택권이 저 1순위로 주어집니다. 좀 전에 또 대구에서 김진강님이 다녀가셨고, 지금 방금 또 이현정님께서 대전에서 오셨어요. 이분이 이제 제가 분양했는데 소감 한마디 한번 해주실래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서 온 이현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평소에도 강아지를 너무 키우고 싶었는데 소백 자연인님이 이렇게 무료로 또 분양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또 좋은 인연이 닿게 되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아무튼 강아지 너무 예쁘고 제가 사랑으로 잘 키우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고 뭐 행복하고 서로 그래 뭐 참 없는 사람들이 그 나눔이 또 그것도 한 가지 추억이 되고 응? 살아있는 동안 좋잖아요, 서로가.
예, 이상은 저기 인천에서 거주하시는 이상원님이다.
예, 예, 인천에서, 예, 인천에서.
이상원님. 이분이 이제 여기 이제 황구인데, 이게 이제 나중에 변할 때는 흑황구로 변할 듯 해요. 제 생각에는. 근데 어쨌든 황구를 암컷을 분양하셨습니다. 어쨌든 당첨 축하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잘 키우세요, 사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소백자연입니다. 일산의 마지막 분양자 일산의 유재근님이 집으로 오기로 했었는데, 단양으로 오기로 했었는데, 제가 어차피 여기 일산에, 여기, 저 남양주에, 박종팔 관장님네 그것도 볼 일이 있어 왔어요. 겸사겸사 오면서 또 개인 번거롭게 내려주지 마시고 중간에서 만나자 그래갖고 여기까지 여기서 만났어요. 오늘 유재근 님이 마지막으로 강아지를 분양받았어요. 우리 또 애기도 있네. 애기 안녕.
현주, 안녕하세요.
안녕. 요 따님인가 봐요, 따님.
네, 안녕하세요. 네.
유재근님 따님. 안녕. 한번 해봐. 안녕.
<laughs>
옳지. 아이고, 이쁘다. 자, 그러면은, 분양받은 소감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인사 좀 하시고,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저희도 강아지를 분양받은 희망을 많이 했었는데요.
예, 조금 크게.
어려워서.
예.
근데 우연찮게 우리 소백자연님 유튜브를 보면서 이 기회가 닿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았는지 제가 당첨이 돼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예, 잘 좀 키워주세요.
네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도 암컷을 원했는데 다행히 암컷이 제가 분양받아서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그랬어요? 아유, 잘 됐네요. 예. 하여튼 당첨 축하드리고, 잘 키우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아가 이름 뭐지?
현주입니다. 그래.
현주. 알았어. 자, 고맙습니다.
네.